이 어떠한 전개 상황에서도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강점으로 보입니다. 이천십 년 그랑프리 우승을 차지했던 이 미스터 파크 포인마였습니다. 이 뒤를 잇는 세 번째 포인마 우승을 하게 됩니다.
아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톡쏘는경마TV 십이월 사 주차 특집 방송입니다. 강호입니다. 자, 이번 주 일요 경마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그랑프리 대상 경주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자, 지금까지 두 번의 그랑프리 분석 방송을 했는데, 자, 서울의 사 조 행복왕자와 십 조 문학지프, 음, 그래도 부산에서 출전하는 원정마 중에 한 마리는 분석을 해야 했기에요. 자, 현재 부경의 이 외산마, 국산마 중 뭐 개인적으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어, 떠오를 수 있는 삼십 조 울줄리마방의 미스터 플릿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방송 파이팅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.
아주 나이스. 아주 나이스.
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미스터 플릿은 이 지금의 고인이 된 이 조성곤 기수와 호흡을 맞춰 뛰었습니다.
남은 거리 이제 백팔십 미터 정도. 바깥쪽 십 번 원더풀 모닝과 안쪽에 힘을 내는 두 마리 말들 십일 번 내가 세강자와 이 번 별빛오름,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십이 번 미스터 플릿입니다. 안쪽에서는 십일 번 내가 세강자, 바깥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십이 번 미스터 플릿, 십이 번 십일 번. 막판 안쪽에 있던 말들을 제치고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말은 십이 번 미스터 플릿이었습니다.
멋진 최외곽 추입 우승을 하게 되고요. 그 후 두 번의 기승을 조성곤 기수가 더 한 뒤에요. 이 조성곤 기수가 이제 고인이 좀 되면서 이 프랑소와 기수가 바통을 넘겨받았고요. 그 후에 연속 우승과 입상을 차지하면서 자, 이 등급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가게 됩니다.
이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. 부경 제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십 번 미스터 플릿까지 아직까지 선두 유지하고 있는 이 번 스마트 프린스와 여기에 가세하는 일 번 두바이 특급, 안쪽 십 번 미스터 플릿이 삼 위 자리 안쪽에서 이 위까지 노려봅니다. 이 번 스마트 프린스와 안쪽 십 번 미스터 플릿 두 마리에서 안쪽이 빨랐습니다. 십 번 미스터 플릿이 안쪽에서 선두, 바깥쪽 이 번 스마트 프린스.
이 데뷔 초에 보였던 추입전보다는요, 이 스피드가 이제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이 선입형 마필로 서서히 변모를 하기 시작하고요. 어, 스피드와 뚝심을 모두 겸비한 마필이 되기 시작합니다. 자, 그 후 지금까지 꾸준히 호흡 맞춰 오고 있는 이 서승훈 기수와의 만남이 이천이십 년 일월에 성사가 됩니다.
이 등급 천팔백 미터 로드 투 지원 챔피언십 부경의 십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뒷선에 육 번 영성 파이팅이 출발이 더딘 사이 오 번 딥마인드 빠른 출발 역시 빠른 선행력을 보여줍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미스터 플릿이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오 번, 삼 번 두 마리가 경주를 빠르게 이끌고 있고 삼 번 미스터 플릿이 조금씩 앞서 나올 듯 삼 번, 오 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접전 펼치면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. 삼 번 미스터 플릿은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이 번 알파킹이지 만만치 않습니다. 이 위 자리 유지하는 이 번 알파킹이지, 삼 번 미스터 플릿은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하고
그 당시에 알파킹이지를 좀 오마신차 여유롭게 좀 제압을 했고요. 자, 이전에 다른 기수들이 기승했을 때보다 더욱 one side한 모습을 보이면서 서수홍 기수와의 첫 만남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자, 그러나 이때까지만 해도요, 음, 그랑프리까지 도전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은 개인적으로 좀 하지 못했습니다. 자, 저는 향후 그랑프리 도전이 가능하겠다는 느낌은 이때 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경주였습니다.
일 등급 말들의 이천 미터 경주 부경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터치스타맨과 사 번 스피드퓨리, 안쪽에 이 번 알파킹이지, 삼 번 미스터 플릿까지 네 마리가 앞서 나오고 바깥쪽 칠 번 헌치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삼 번 미스터 플릿이 사 위로, 팔 번 대망의 길이 오 위로, 바깥쪽 사 번 스피드퓨리가 육 위로 달리는 가운데 직선주로에서도 육 번 터치스타맨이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을 파고드는 삼 번 미스터 플릿이 빠르게 추격합니다만 육 번 터치스타맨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미스터 플릿 만만치 않고 외곽의 칠 번 헌치도 힘을 냅니다. 삼 번 미스터 플릿이 선두 뺏어냈습니다. 삼 번 미스터 플릿 선두에 육 번 터치스타맨 이 위로 밀려난 모습, 칠 번 헌치도 이 위권까지 노려봅니다. 그러나 삼 번 미스터 플릿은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.
레이스를 이끌면서 차분하게 좀 힘 한 배를 했더니요, 이 터치스타맨을 선의권 사 선 자리에서 가볍게 넘어서는 모습에서 아, 이제 센 놈이 됐구나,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. 이 결승선 이백 미터 남은 시점에서는 이 뒤까지 이렇게 보면서 여유를 보이면서 오마신차 여유승을 차지하게 됩니다. 음, 코로나가 터지면서 경마인들에게 가장 좀 정신이 없었던 이천이십 년 이 작년 시기를요, 좀 통으로 날리면서 이 경주마로서 힘이 계속 차오를 시기인 사 세에 거의 경주를 뛰지 못하면서 이 삼십 조 울줄리 조교사나 이 마주인 이 정영식 마주 입장에서는 그동안 상금벌이를 못했던 것이 많이 아쉬웠을 것으로 봅니다. 이제 첫 대상 경주에 출전하게 됩니다. 지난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케이알에이컵 클래식 대상 경주입니다.
진정한 챔피언을 가리는 무대 제삼십육 회 케이알에이컵 클래식 경주 출발했습니다.
안쪽에서 삼 번마 짱콩 좋은 출발입니다. 삼 번마 짱콩과 바깥쪽에서는 구 번마 청담도끼, 삼 번, 구 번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십사 번마 문학치프도 선두권, 바깥쪽에 두 마리가 질러 들어오면서 나란히 일, 이 위입니다. 십사 번마 문학치프, 그리고 그 옆으로 십오 번마 미스터 플릿이 각각 일, 이 위 추격하면서 일, 이 위 형성하고 있습니다. 머리차로 좁혀지는 일, 이 위입니다. 십사 번마 문학치프와 바깥쪽에 십삼 번마 행복왕자, 안쪽에는 십오 번마 미스터 플릿 계속해서 세 마리 삼 위 형성하고 있고, 아직까지는 십오 번마 미스터 플릿과 십삼 번마 행복왕자 두 마리의 대결입니다. 십오 번마 미스터 플릿과 바깥쪽에 십삼 번마 행복왕자 두 마리의 팽팽한 대결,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.
최외곽 게이트인 십오 번 게이트를 받았고요. 이 서울로 원정을 뛰어야 하는 핸디도 있었습니다. 그 당시 새벽 조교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고요. 이 예시 상태도 아주 좋았습니다. 그러나 이게 원정 여파가 있는지 이 체중이 한 십육 킬로그램 정도 빠지면서 출전을 했었고요. 이 사백구십 킬로그램대로 출전을 했습니다. 외곽 게이트였지만 서승훈 기수는 빠르게 선두권에 붙으면서 이 십오 번 게이트였지만 내선, 이선 전개가 아주 잘 풀렸습니다. 이 그 당시에 준우승을 했던 그랑프리 분석방송에서 좀 언급을 했던 이 행복왕자보다는 확실히 전개가 잘 풀린 감은 있었습니다. 그래도 센 놈이기 때문에 우승을 했고요. 센 놈이라는 것을 입증하면서 서수훈 기수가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. 현 시점에서 볼 때는 부경 일 등급의 이 최강마로 보는 쪽이 개인적으로는 맞습니다. 미스터 필릿의 최대 강점은요, 이 전개를 그리기 아주 좋은 마필이라는 겁니다. 이 선행력과 선입력, 그리고 추입력까지 모두 겸비한 마필이라 이 어떠한 전개 상황에서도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강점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번 출전에서는 지난번에 사백구십 킬로그램대로 빠졌던 체중이 현장에서 오백십 킬로그램대 정상으로 돌아왔는지 다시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. 자, 삼십 조 울줄리 마방의 미스터 플릿은요, 많은 대상 경주에 나설 수 없는 조건인 이 포인마입니다. 이 지난번 오너스컵에 도전을 할 수는 있었지만요, 이 그랑프리에 좀 초점을 맞추면서 이 오너스컵 출전을 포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우승을 하게 되면 이천십 년 그랑프리 우승을 차지했던 이 미스터 파크 포인마였습니다. 이 뒤를 잇는 세 번째 포인마 우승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볼드킹즈에 이은 울줄리 조교사의 두 번째 그랑프리 우승 도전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마주 입장으로 볼 때는 이 정영식 마주의 인디밴드, 자, 우승을 차지했었죠. 자, 인디밴드를 이은 두 번째 그랑프리 우승 도전이 됩니다. 자, 여기에 마지막으로 기승을 할 예정인 이 서승훈 기수의 그랑프리 첫 우승 도전이 됩니다.
자, 아무쪼록 마방에서도 준비 잘 하고요. 이 서수훈 기수도 호흡 잘 맞춰서 자, 이번 이천이십일 년 그랑프리에서 멋진 경주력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도전세 마필 중에 뭐 티즈플랜이라든지 이 짱콩 이런 마필들까지 영상을 좀 준비하려고 했는데요. 음, 경마 예성에 좀 치중해야 할 시간이 좀 계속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티즈플랜과 짱콩은 어, 영상을 준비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방송 보시는 분들 뭐 짱콩, 티즈플랜 이런 말필도 그랑프리 대상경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랑프리가 열리는 주말에 다시 좀 한파가 좀 온다고 합니다. 자, 방역수칙 잘 지켜주시고요. 건강에 유의하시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 주 건승하십시오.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톡쏘는경마TV.